아까 내가 100% 노는 게 있었지. 100% 노는 거. 제일 큰 주응력 불러볼래? 2분의 시그마 x 플러스 시그마 y 플러스 루트. 이거 너무 너무 자주 노는 거라. 2분의 시그마 x 제곱에다가 x, y 제곱이지, 그지? 그러면 문제에서 물어봐 줄 때 최대 주 변형률 찾으라고 해. 그럼 아무 생각 말고 시그마 x 자리에는 x 방향의 변형률 집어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 자리에는 이거가 들어가면 돼. 알겠어? 그럼 수직, 그러니까 x 방향의 변형률이고 y 방향의 변형률이잖아, 그지? 그럼 요거 대신에 집어넣는 거는, 이거 대신에 집어넣는 건 2분의 전단 변형률 집어넣어야 돼. 2분의 뭐 집어넣는다고?
2분의 제곱.
그럼 이것만 기억해. 그럼 이렇게 해놓으니까 많이 틀리더라고. 일단 그럼 식을 정리해 볼게. 그럼 최대 주 변형률, 최대
2배.
변형이 제일 큰 거. 그럼 이거는 2분의 불러볼래? 시그마 x 플러스 시그마 y 더하기 루트 2분의 시그마 x 마이너스 y의 제곱 더하기 이번 전단 변형률 2분의 뭐라고?
2분의 제곱. 2분의 감마
그렇지. 전단 변형률에 제곱하면 돼.
제곱.
그럼 최소 주는 안 해야 돼. 최소는 이거 최소는 여기 뭐습니까? 여기.
마이너스.
됐어. 그럼 이거는 안 틀려, 잘.
네.
그러면 최대 전단 변형률 찾으라고 해.
제
그러면 자, 아까 전단을 써볼게. 전단을 써볼래? 루트 뭐야? 2분의 시그마 x 시그마 y의 제곱 플러스 타우 xy의 제곱이지. 그러면 최대 전단 변형률 뭐? 최대 변형률이야.
전달.
이거를 2를 써야 돼. 여기 2를. 그러니까 요거 대신 2를 쓰라 했잖아.
네.
그래서 해볼게. 써놓고 할게. 루트 어떻게 하면 돼? 루트. 2분의
2분의 x 마이너스 y
이거 대신에
전달된
그럼 여기 2를 곱해줘야 돼. 여기 뭐라고? 2를?
1 곱해줘.
여기 2 곱할게.
네.
다시 안 쓸게. 요거 2를, 그럼 이거 제일 큰 전단 변형률 찾으라면 뭔데 여기다가 1 곱해줘야 돼. 되나? 됐다. 그러면 이제 최대 주 변형률, 최대 전단 변형률까지 찾았다. 그럼 이론 끝이고, 증명을 아까 안 했으니까 증명까지만 하고 오늘 수업을 하고 다음 시간 문제 풀게. 알겠지? 증명은 고개는 끄트끄트해. 그럼 아까 내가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 이런 전단응력은 항상 쌍으로 존재한다고 그 크게 같다고 했잖아.
그냥 그걸 증명해 볼게. 무슨 얘기냐니까 아까 내가 이런 얘기를 했잖아. 전단응력만 살펴볼게. 전단응력만. 아까 이런 얘기 했어요. 또 얘기를 해볼까? 그럼 이게 dx, dy를 할게. 그럼 자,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해볼까? 좋아. 그럼 이게 dy. 그럼 이거는 dz. 그럼 이거는 이게 dy지?
어떻게
Dy고, 아, dx를 했어야 되겠다. 알겠어? 그럼 이건 dz지, 그지? 내가 지금 뭐를 증명할 거냐니까, 증명 고개만 끄덕끄덕. 아까 이런 얘기를 했었어. 타우 x 평면에 이거를, 이게 플러스면, 이거는 뭐라고?
마이너스 y.
그치? 그럼 이게 플러스면 마이너스고, 이게 마이너스면 이거는 그 크기는 같다는 걸 보여줄 거 알았지?
네.
그래서 나는 이거를 표현할 때 전단응력은 항상 쌍으로 존재하고 그 크기는 같다.